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열왕기하 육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육 장은 이스라엘과 국경을 맞다고 있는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비밀이 공격을 하고자 작전을 이렇게 펼치지만은 할 때마다 실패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군인들이 미리 알고 그 장소와 그 시간을 알고 잠복해 있다가 이렇게 습격을 하니까 또 패배하고 패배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이 아람의 왕이 어떻게 해서 이 적군이 이 정보를 알고 우리의 작전이 매번 이렇게 실패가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의논 중에 답을 찾았습니다. 그 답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는데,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다 알려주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를 사로잡으렸고 밤중에 이제 그 엘리사가 살고 있는 그 성읍, 도단 성읍인데 그 성읍을 에워쌌습니다. 아침 일찍이 엘리사의 집에서 일하는 한 사환이 일어나서 보니까 성읍에 아람 군대가 완전히 포위하고 있는 것을 보고 아주 두려워하고 엘리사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렇게 알려주었을 때 두려워하는 이 사환에게 엘리사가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를 섬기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엘리사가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안 할 수가 뭐 없지 않습니까? 예. 자기 눈에 아람 군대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것이 보이는데 두려워 안 할 수가 없지요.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저 사환의 눈을 열어 달라고 구하지요. 하나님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무엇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셨냐면은 하나님의 군대가 이 엘리사를 지키고 있다는 것, 하나님의 군대가 이 엘리사가 거주하고 있는 이 성읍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 자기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실제로 영적인 것이 보이는 것이죠. 보니까 아람 군대보다도 하나님의 군대가 훨씬 강하고 컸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자기가 직접 보니까 아주 그 두려움에서 자유해졌지요. 이러한 내용이 오늘 이 본문 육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사람이 볼 수 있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일반적으로 보는 이 사물을 볼 수 있는 우리 눈, 예. 사물을 볼 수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영적인 것을 볼 수 있는 눈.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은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책망하시면서 하시는 말씀 중에 너희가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물을 보는 눈을 밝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그 눈을 어, 열어서 볼 수 있도록 하시는 그러한 내용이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이와 같이 사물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눈. 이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계시잖아요. 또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같이 계십니다. 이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입었는데도 귀로만 듣고 알고 실제로 내 눈으로 보지를 못하니까 함께 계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평강, 그 누릴 수 있는 그 보호, 그러한 것을 누리지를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없는 사람과 동일하게 내 눈에 보이는 사물의 문제를 보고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그렇게 되지요. 엘리사는 일찍이 자기의 스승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그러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직접 경험했던, 목격했던 엘리사죠. 그때 자기가 바로 불말과 불병거를 보았잖아요. 하나님의 군대, 불말과 불병거가 도단성을 쌓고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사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나의 삶의 주인으로 계시는 분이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네. 그래서 우리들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바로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볼 줄 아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문제들을 만나면은 그 문제가 되는 것들만 우리 눈에 보이잖아요. 그것을 보고 우리가 두려워하고, 마치 이스라엘 군인들이 골리앗을 보고 두려워하고 도망하고 그렇게 한 것처럼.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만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것을 보았잖아요. 우리 이런 신앙을 가지도록 정말 하셔야 됩니다. 성경 지식 가지고 우리가 사는 사람이 아니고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성, 성경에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오늘 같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살아있는 분이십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 불 가운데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불같은 어려운 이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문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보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보는 것은 문제만 본다는 것입니다. 사환의 눈이 열린 것처럼 우리들도 이 인생의 나그네 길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영이 나를 감싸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하시는 이 실제 상황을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이 말씀의 은혜의 실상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현실적으로 우리가 받고 누리고 하나님을 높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이른 아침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에 관한 내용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그 여인들의 생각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잖아요. 예수님의 무덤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시신이 있는 무덤이지요. 그렇게 생각하고 갔지요. 갔는데 그 무덤 문이 열려 있는 것입니다. 돌문이 그 입구가 열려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워했겠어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거예요. 텅 비은 거예요. 그러니까 더 두렵죠. 거기에 예수님의 시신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었어요? 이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더라 그랬어요. 왜 이렇게 비어 있는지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으로 미리 알려주셨어요. 말씀을 가지고 보지를 못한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를 그 말씀을 가지고 보아야 되는데, 말씀 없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육신의 생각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보는 것이죠. 그 빈 무덤에 그 예수님이 안 계셔야 정상이죠. 왜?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러니까 그 빈 무덤은 슬픔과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즐겁고 정말 감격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는데, 말씀을 가지고 못 보니까 오히려 정반대 두려움과 불안과 슬픔으로 바뀌어져 버렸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내 눈으로 보이는 사물만 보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육신의 생각, 죄의 성품에서 판단해주고 죄의 성품에서 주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살잖아요. 이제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우리에게 성령이 계시잖아요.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나를 오해케 하는 어떠한 말을 나에게 주었다 합시다. 사실이 아닌데도 마치 요셉의 주인 보디발이 자기 아내가 한 거짓말을 듣고, 그럴 때 보디발이, 그 남편 되는 보디발이 자기 부인이 하는 말, 말을 가지고 요셉을 보니까 나쁜 놈으로 보이죠. 아주 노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를 옥에 가둬버렸습니다. 사람이 이렇습니다. 무엇을 그 마음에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진리의 말씀이 한 살아 있어야 그 말씀의 영향을 받아서 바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귀로만 듣는 것 아닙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야 돼요. 그 말씀이 마음에 살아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마음에 영향을 끼칩니다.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귀로만 듣는데 마음으로는 들어가지 아니하는, 않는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에 영향을 끼칠 수가 없어요. 세상의 사상이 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지요.
반드시 마음이 말씀을 받아야 돼요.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마음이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말씀, 그 말씀대로 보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죠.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신 분이 누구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약속하셨어요. 그러니 그분은 약속하신 대로 지금 또 계신다고요. 그런데 그 말씀이 없으면은 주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내 눈에는 보이지 않으니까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같이 계시는 데 대한 의식도 없고요. 같이 계시는 주님을 의지할 줄도 모르고요. 그렇게 되어버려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볼 줄 아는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이 나그네 길이 마감되면은 천국에 가서 사는 것임을 확신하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도록. 예수님의 마태복음 십삼 장의 씨 뿌리는 비유에 보시면은 네 가지로 말씀드렸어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예수님이 어, 설명하셨죠. 말씀을 뿌리는데 길가에 떨어졌다, 돌짝밭에 떨어졌다, 가시밭에 떨어졌다, 그리고 옥토에 떨어졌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길가에서도 말씀을 받지 않았죠. 돌짝밭에도 그 말씀이 마음에 살아있지를 못했죠. 길, 그 다음에 가시밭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지 못했죠. 그 안에는 이미 엉뚱한 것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 세상적인 소문, 여러 가지의 것들이 마음을 차지하고 하나님의 것은 그게 뿌리를 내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이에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옥토에 떨어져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안에 살아있도록 더 나아가서 말씀하신 하나님이 의식이 되면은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가 더 선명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을 받아서 사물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을 받아서 내 앞에 전개되는 문제에 문제만 바라보지 말고 문제를 만난 나에게 같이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능히 나를 인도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는 해답이 있다는 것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높이고, 문제 앞에서 문제를 높이지 말고 문제 앞에서 살아계신 나의 주님 되시는 주님을 높일 줄 아는, 이것이 주님을 섬기는 자지요. 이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살아있는 믿음이지요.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계속 성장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